안녕하세요. 비상금 마련을 도와드리는 뉴티켓입니다. 급하게 대출이 필요할 때에 이용할 수 있는 모바일 소액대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실 소액대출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신용등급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. 까다로운 심사와 서류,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려서 어려움이 많은 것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 뉴티켓을 통해서는 누구나 간단하게 모바일을 통해 소액대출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는 신용등급에도 전혀 지장이 없고 대출이 아닌 거래의 개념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방식입니다. 바로 모바일 소액대출 방법인데요. 매달 일 일에 초기화가 되는 이러한 모바일 소액 한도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입니다. 모바일을 통해 상품권을 구입해서 보내주시면은 소액결제 현금화가 가능합니다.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지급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. 만약에 이 이상으로 지급을 한다고 한다면 한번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. 사칭 및 사기 업체가 많으니 조심하시고요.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뉴티켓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삼 분 안에 본인 명의의 계좌로 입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핸드폰 명의자와 계좌가 동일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. 현재 만 칠천오백사십 명의 고객분들이 저희 뉴티켓을 이용 중에 계십니다. 서류 없이 비대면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러한 모바일 소액대출의 결제 금액을 미납하게 된다면은 이에서 삼 퍼센트의 미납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급한 비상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주세요. 언제든지 비상금이 필요할 땐 뉴티켓.